지난 8월 멋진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누가, 왜, 무엇을 위해 연 콘서트일까요? 우리는 쉐어앤케어입니다. 사람들이 우리 플랫폼에 있는 기업의 CSR 컨텐츠를 보고 공유하면 후원사들이 사용자의 이름으로 후원금을 전달해줍니다. 국민들을 지키느라 정작 자신의 건강은 돌보지 못하는 소방관님들. 그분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드리기 위한 시도가 심리상담 지원과 처우 개선 등 변화를 이끌어냈고, 생리대가 없어 고생하는 소녀들을 위해 여러분의 공유로 모아주신 마음들은 생리대 후원은 물론 서울시와 5개 기업이 함께 참여하는 더 큰 오프라인 후원 행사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앞으로도 쉐어앤케어는 공유의 가치를 새롭게 발견하고 전파해 나갈 겁니다.
해주는 좋은 취지여서
이제 획기적인 것 같아요. 금액은 쓰지 않지만은 그런 본인이 기부를 하고 싶은 곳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란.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공유의 힘을 믿습니다.